진실성 있게 흔들어낼 수 있는 쇼호스트가 되겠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손영아입니다.
영어를 잘하고 싶으면 영어학원을 다녀도 되지만 책 보고 읽고 쓰고 하는 것보다는 무조건 외국 사람 만나서 얘기해보는 게 제일 최고입니다. 그럼 지금부터 그냥 피티를 막 합니다. 자기소개를 막 합니다.
지하, 지하철은 대중들의 교통수단으로서 남녀노소.
이렇게 말하듯 합시다. 어디 회사에서 발표하지 말고 말하듯 합시다. 그게 어려우면 연습 방법은 이렇게 하면 됩니다. 나한테 반말하십시오. 원석아,
원석아, 너 지하철 아니?
너 지하철 아니? 음, 지하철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니?
목적지까지 가장 빨리 열심히 가보도록 하자.
음, 좋아요. 오히려 외우니까 더 뻑뻑해지고 이상해지잖아요. 이 내용이 훌륭하다고 볼 수도 있지만 사실 내용, 내용보다는 저렇게 말하는 게 훌륭한 겁니다. 대사보다도 저렇게 말했을 때 꾸미지 않고 가식적이지 않고 저렇게 표현했을 때 뭐든지 진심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. 경력이 중요한 게 아니라 말하는 당신의 지금 톤이 엄청 안정적이고 신뢰감이 있다는 것이죠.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. 웃는 얼굴이 좋은 거예요. 그게 자기소개 내용보다 훨씬 더 중요합니다. 자기소개 어떻게 짜야 됩니까? 책에서 어떤 걸 보고 막 외우려고 하지 말고 지나가는 거 보면서, 버스 보면서 느낀 거 그대로 얘기하면서 자기를 표현하면 별로 대단하신 대사가 아니지만 그 대사를 말할 때 그 톤, 표정 그런 것들이 자기소개가 되는 중요합니다. 하루에 다섯 개씩 자기소개 짜봐. 그게 쌓이면은 자기소개가 못할 이유가 없어요.